이번 시간은 힘쓰다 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공무, 업무, 근무, 의무, 사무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힘쓰다 무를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힘쓸 무를 가만히 보시면 요 아랫부분에 힘력이라는 부수 글자가 보이시죠? 자, 이 글자를 중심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는데 이 힘쓸 무를 설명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두 가지 다 설명드리기 위해서 일단 이 힘쓸 무를 구성하고 있는 부수 글자 세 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자의 좌측을 한번 보세요. 좌측을 보시면 창모라는 부수 글자가 보이시죠? 자, 이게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창모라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두드릴 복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힘력이라는 부수 글자. 이렇게 부수 글자 3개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상단, 그리고 우측 하단, 이렇게 세 개의 부수 글자가 결합을 해서 힘쓰다 무를 만들어낸 것인데, 이 글자를 설명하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요 창모라는 글자와 두드리다 복, 요 글자가 결합된 글자가 있어요. 자, 요런 글자인데 요거 또한 힘쓸 무예요. 힘쓸 무. 힘쓸 무라는 글자인데 이것은 창을 가지고 치다, 치는 겁니다. 창을 가지고 치는 것을 힘써서 치는 것을 나타내서 힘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힘쓸 무와 힘력이 결합을 했다라고 하는 해석입니다. 그래서 거듭 힘씀을 나타내서 힘쓰고 힘이니까 거듭 힘쓰는 것을 나타내서 힘쓰다라고 하는 해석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나눠서 살펴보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요 위아래가 결합된 글자에 글자가 있습니다. 자, 바로 요건데 요것 또한 이것도 힘쓸 무예요. 힘쓸 무. 힘쓸 무인데 이건 어떻게 해석하는 힘쓸 무냐? 자, 치긴 치는데 힘써 치는 겁니다. 즉 힘써서 싸우는 것을 나타내서 힘쓰다라고 해석하는 힘쓸 무예요. 자, 그래서 요런 힘쓸 무에 창이 결합해서 힘써서 창을 힘껏 내리치다, 즉 힘써 싸우다라는 그 글자를 더 구체적으로 강조한 글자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해석 방법을 전부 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것으로 해석하던 이 글자는 힘쓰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기의 임무에 대해서 굉장히 거듭해서 힘쓰는 것이나, 아니면 군사의 의무가 자기가 힘써서 싸우는 거죠. 적과 함께. 적들과 대항해서 싸우는 게 바로 그런 군사의 의무인데, 일인데, 바로 그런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힘쓰는 것을 나타내는 글자인데, 우리가 무언가 열심히 일을 하거나 힘써서 일을 하거나 그리고 어떤 것에 굉장히 집중해서 일을 할 때, 그럴 때마다 이 힘쓰다 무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힘쓰다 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